문화공간 드림사업의 일환으로 사인 사색 전시회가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오후 세 시부터 함양문화예술회관 이 층 전시실에서 열렸다. 이날 전시회는 서춘수 군수를 비롯해 황태진 의장, 군의원들,
함께했습니다. 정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작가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문인화 박윤점, 한국화 백혜주, 수채화 권현숙, 사진 박순복 작가들 네 가지 색깔이 두드러지는 작품들이 오는 십오일까지 전시된다. 서춘수 군수는 인사말에서 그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예술에 대한 열정 하나로 본 전시회를 준비하여 준 데 대해 감사하다며 땀과 열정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주옥같은 작품 하나하나가 함양예술의 수준과 역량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외에도 황태진 의장과 김흥식 문화원장이 축사를 하고 박윤점 작가가 대표로 감사 인사말을 한 후 테이프 커팅을 하였고 작품 설명을 하며 마무리하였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함양군 문화예술회관 공연예술 담당 이양숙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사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개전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소지하신 휴대폰은 꺼주시거나 진동 모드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식에 앞서 오늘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며 순서는 방명하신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 중심, 국민 지향의 군정으로 거듭나기 위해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디디신 서춘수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함께 새롭게 출발한 함양군의회 황태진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군의, 군의회 의원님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영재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용권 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채수 기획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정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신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종선 함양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우식 엔에이치농협은행 함양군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성구 함양신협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흥식 함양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문영 한국미술협회 서각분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남 대한민국 수채화 원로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기만 경남미협 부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순 운정한울 문인화 연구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원숙 정복자 김예순 초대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삼수 함양서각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순호 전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사인 사색전 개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본 전시회는 시각예술 분야 문화향유 기회 확대를 위해서 활동 분야가 각각 다른 네 분의 작가가 합동 전시회를 개최해서 전시명을 사인 사색전으로 하였습니다. 참여 작가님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미술협회 한국문인화협회 회원이며 운정 한울문인화연구회 회원이신 박윤점 작가님, 한국미술협회 경남수채화협회, 경남구상작가협회 회원이신 권현숙 작가님, 한국미술협회 부산미술협회 회원이신 백혜주 작가님이 참여하였으며, 마지막으로 현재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함양지회장이며 한국사진작가협회 정회원이신 박순복 작가님이 참여하였습니다. 작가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리플릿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춘수 군수님께서 개전사를 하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사인 사색전 예, 전시회에 많은 분들이 예, 참석하신 것은 앞으로 우리 함양의 어, 문화예술 분야가 한 걸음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군수로서 상당히 기쁘고 고맙습니다. 예, 사인 사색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분이서 이 전공 분야가 달라서 아마 사인 사색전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자리를 어, 빛내주기 위해서 우리 황태진 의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서영재 부의장님, 또 우리 많은 의원님들이 오늘 참석해 주셨고, 또 우리 문화예술계 또 진주에서도 많이 오셨고 여러 분이 많이 오셨습니다. 한 분 한 분 또 인사를 드리고 해야 되는데 한꺼번에 제가 고맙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런 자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 초석이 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물론 우리 네 분의 작가님들 평소에 많은 열정을 담아서 오늘의 이런 작품이 탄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작품 하나하나가 나올 때 그 열정, 이 모두가 우리 국민들의 삶과 연결되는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또 예술에 대해서 그렇게 전문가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혹시 제가 또 이해 못할 말씀을 드리면은 또 이해를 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취임을 하고 난 이후에 처음 이런 자리에 와서 인사 말씀을 드리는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이런 자리가 또 앞으로 저도 군수로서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이 발전하는 그런 과정에서 제가 일익을 또 담당하면서 적극적인 지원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또 우리 의회 의원님들도 저와 같이 약속을 하지요. <laughs> 어, 대답 안 하십니까? <laughs> 아무튼 예술이라고 하면은 저희들이 어릴 때 생각하면은 참 생활이 어렵고 그런 걸 많이 연상을 합니다. 하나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모든 게 많이 들어가지만은 어려운 과정에서도 이런 작품을 탄생시키는 것은 오로지 열정 아닌가 이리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선 칠 기가 출발하면서 우리 저희 군수와 우리 의장 의원님들, 이런 우리 작가님들의 열정과 같이 우리 민선 칠 기 또 팔 대 군의회 위원회가 함께 수레바퀴 같이 돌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다 같이 손잡고 호흡을 같이 하고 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황태진 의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 먼저 사인 사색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그동안에 이 작품전을, 개인 작품전 이거 많이 이 했는데 오늘 우리 와서 보니까는 우리 함양이 이 문화예술의 고장인 것 같습니다. 오늘 그걸 처음으로 제가 피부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우리 이런 이 작품전을 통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우리 함양 발전하는 데 더 좋은 자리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 또 우리 선생님 네 분 세계적인 작가가 돼서 우리 함양을 더 빛내주시고 앞으로 무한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흥식 문화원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개전식을 군수님께서 해주시고 축사를 의장님께서 해주시니 이제 우리 함양이 정말 본 궤도에 올라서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잘 풀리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에, 오늘 함양군이 기획하는 에, 사인 사색전 초대작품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에, 문인화 분야의 박윤점 작가님, 에, 한국화 분야의 백혜주 작가님, 작, 작가님, 수채화 권현숙, 사진 분야의 박순복, 이 네 분의 작가님의 각기 다른 네 분야의 뛰어난 작품을 보니까 정말 한 곳에서도 이렇게 좋은 작품을 여러 분야에 걸친 작품을 볼 수가 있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저는 다른 때보다도 더욱더 기쁜 행복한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사인의 작품 속에서 이 작가가 활동을 하면서 꾸준히 정말로 집중적으로 여기에 몰입하는 동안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제가 가져봤어요. 아마 이 작가는 작품에 몰입하는 동안은 정말 모든 잡념 다 떨쳐버리고 오직 거기에 집중해서 행복하고 즐겁고 맑고 밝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작품 활동을 전개했을 것이다. 예, 그런 생각을 갖고, 가지면서 정말 이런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다. 즐거운 사람이다. 복을 받은 사람이다. 그런 생각도 함께 가져보았습니다. 예, 정말 존경스럽고 훌륭하십니다. 예, 앞으로 우리 함양에는 이러한 사인 사색전 또는 오인 오색전, 삼인 삼색전 이런 작품 활동의 기회를 많이 가져서 전시회를 하면은 더욱더 우리 함양인들에게 더욱더 기쁜 즐거운 그런 행복한 시간을 많이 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를 많이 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같이 가져봅니다. 예, 저는 며칠 전에 티비를 보니까 예, 건축은 예술이 아니고 행복이다, 그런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순간, 아, 우리 인생의, 우리 삶의 목적은 바로 행복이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외에도 많은 내빈들께서 축사를 준비하셨으나 사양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본 전시회 작가님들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윤점 작가님, 그리고 권현숙 작가님, 그리고 백혜주 작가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쉽게도 박순복 작가님은 오늘 법무부 주관 법사랑 전국 한마음대회에서 국무총리 표창 수상 관계로 부득이 함께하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의 작가님을 대표해서 박윤점 작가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삼입의 노루궁이 번져오는 계절을 맞아 네 사람의 사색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일 접어두고 많은 관심을 갖고 귀한 걸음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함양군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애쓰시는 서춘수 군수님, 황태진 군의회 의장님, 이번 전시회 개최에 도움을 주신 이향숙 회장님과 관계자님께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박순복 예총회장님께서 수상관계로 참석지 못해 아쉽게 생각합니다. 좀 더 다양하면서도 품격 있는 작품을 위해 노력은 하였습니다만 부끄러움이 앞섭니다. 따뜻한 격려와 조언 주시면 다음 작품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색과 함께 동시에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예, 고맙습니다.
사대부집에서만 이렇게 꽃을 키웠다는 그 능소화 지조와 절개에 이렇게 나타내는 꽃이 그래갖고 이 능소화는 옛날 사대부집에서 귀하게 키운 꽃으로 알고 그렸습니다. 대나무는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무르질망정정이 뭐 무르질망정 뭐 꺾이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그 마음으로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매화는 지금은 뭐 꽃이 막 엄청 흔한 세상이지만 옛날에는 이른 봄에 제일 먼저 꽃을 피우는 그래서 저는 다른 일은 하기가 좀 사분자 중에서 큰 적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함양군은 많이 그렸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그렸고, 그다음에 이제 그곳은 없다. 참 제목 좋죠. 제가 은사님이 사진학 전 사진 그 하시는 분이 그 토담, 그다음에 없어지는 것들을 다 사진으로 모아서 화집을 내셔가지고 저한테 제일 먼저 주셨는데 그분 작품을 제가 재현해서 한번 지금 그려봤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물소리는 우리 상림숲 그 인근이거든, 원자락. 제가 이번 포커스는 제자들이 와서 볼 거라서 제 약간 개인적인 작품보다는 보여지는 작품을 위주로 했어요. 그래서 테마는 이제 여름입니다. 사실 제가 전시회를 무수히 해봤지만 여름에 겨울 그림 갖다 놓으니까 그것만큼 생뚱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여름만 살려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플라타나스 나무 그 느낌 그대로. 그러니까 작가는 뭐를 그린다는 것이 아니고 그 작가의 영혼과 색채를 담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희 제자들하고 해마다 이수도 여행을 떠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사진 찍어오고 스케치하고 이렇게 해서 했거든요. 여기 보면 갈매기의 꿈은 본 나의 꿈이기도 하거든요. 날고 싶잖아, 그죠? 그래서 지금 작가로서 더 크고 싶고, 이 한, 한국 함양이 아니라 이제 저희, 저희 모토는 이제 세계로 나르는 게 꿈이에요. 그래서 제 꿈을 갈매기의 꿈에 담았어요. 그리고 이제 어, 꽃그림이 사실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꽃은 터치가 조금이라도 안 돼요. 만지면 부서지듯이. 그래서 아름다운 마음을 장미에 담아서 그리고 지금 테마가 전부 여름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거 저기 제 작품 제의를 받으면서 엄청 고민했어요. 그래서 어, 도라지꽃 지금 한참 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거에 더 만족하자 이래가지고 이제 작품으로 전환을 시켜봤어요. 그리고 <laughs> 이 제목 너무 예쁘지 않아요? 풀꽃입니다, 풀꽃. 그 개망초 꽃을 그 작은 유리병에 담아서 그 여기에 빛이 떨어지는 거를 표현해 봤거든요. 그래서 그림은 이 꽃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여백 가지를 하나로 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목은 풀꽃인데 제가 풀꽃 같은 느낌으로 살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는 대화인데 꽃들도 꽃들끼리 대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주문 제작이에요. 왜냐하면 해바라기를 집에 걸어놓으면 다들 뭐 돈이 들어온다, 행복해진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주문 제작. 그래서 제목은 가족과의 대화, 그 다음에 사랑과의 대화. 그래서 꽃에게도 의미를 붙여봤어요. <laughs> 괜찮죠? 그리고 이제 사실 사시사철 바라보는 우리가 인근에 소나무 이런 게 특히 제가 지금 좋아하는 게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다다류지산에 구스백산에 파라도치사타려와 파라도치사타려와 신단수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비치와 어미지야 하늘이시여 이제는 우리를 어미지야. 나물레 나미호 나물레 나미나 이제는 나리 주신가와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